안녕하세요. 베짱이지망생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이전 영상에서 유튜브 프리미엄을 이제 설명을 드리면서 제가 이사를 했다고 말씀드렸는데 한번 보실까요? 짜잔. 아이고. 짜잔. 이 친구, 친구 책상이고요. 네, 어쨌든 뭐 이렇게 이제 이사를 잘 끝냈어요. 아니, 제가 그 이틀 전에 이사를 했는데 이게 포장 이사를 했거든요. 그래서 저는 포장 이사라 그래서 모든 게 이렇게 다 정리가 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. 그냥 거의 뭐 그냥 갖다 다시 그 집에서 물, 쌓아온 물건을 다시 우리 집에 그냥 막 쌓아놓는, 뭐 부엌이나 아니면 이런 책꽂이도 그냥, 그냥 뭐 순서야 상관이 없지만 나는 어쨌든 다 꽂아 놓는다. 뭐 순서야 상관없지만 나는 그릇들을 다 그냥 안에 집어넣는다. 뭐 이런 개념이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정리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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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데 좀 시간이 걸렸고, 인터넷도 어제 이제 설치가 돼가지고 아무래도 핫스팟으로 하려니까 좀 부담이 돼서 그래서 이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. 일단은 이사는 잘 됐습니다. 이, 지금 이 집은 어쨌든 집도 훨씬 커졌고 뭐 마, 많은 것들이 만족합니다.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이사하는 주에 이제 갑자기 집주인한테 연락이 왔어요. 삼십 일 날 오후에 도배 치수 재러 가요. 알고 계세요. 여러분, 만약에 내가 집주인이고 새로운 이제 세, 세입자들이 바뀔 거예요. 그래서 나는 새로운 세입자한테 도배도 해줄 거고 뭐를 뭐 새로 해주고 싶으면 지금 살고 있는 사람한테 내가 도배를 하려고 하는데 혹시 언제 시간이 괜찮냐? 아니면 내가 내일 치수를 재러 가는데 몇 시가 괜찮냐? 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? 근데 삼십 일 날 오후에 도배 치수 재러 가요. 알고 계세요. 하여튼 뭐 이거는 지난 일이니까 얘기할 건 아닌데 어쨌든 뭐 치수야 뭐 다 재고 갔어요. 잘 재고 갔습니다. 집을 얼마나 치워줄 거냐, 뭐 어떻게 치우고 갈 거냐도 다 물어보고 갔습니다. 그리고 이사 당일이 됐어요. 저는 어쨌든 오전에 나가겠다고 미리 집주인께 말씀을 드렸어요. 제가 오전에 혹시 제가 이사를 몇 시에 나가야 되나요? 제가 좀 일찍 빼드려야 하나요? 그랬더니 그 집주인이 아니 이사야 뭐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지 뭐하러 나한테 시간까지 보고를 해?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아, 그렇구나. 뭐 도배하신다길래 좀 일찍 나가줄까 했는데 나의 크나큰 착각이었구나 싶어서 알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뭐 오전 중으로 어쨌든 나갈게요 하고 끝났는데 그 이사 당일 오전에 이제 막 이삿짐 아저씨들이랑 그 아주머니 분께서 오셔서 막 짐을 이제 정리하고 막 이러고 있을 때 집주인이 와가지고 아유, 신발을 신고 들어오면 이거 나중에 다 누구 보고 치우라고 그러면 뭐 그 아가씨가 치우고 나가요 하시더라고요.
아, 저도 어느 정도 뭐 쓰레기나 아니면 침대 옆에 구석에 들어가 있던 뭐 머리카락이 있을 수도 있고 뭐 어쨌든 뭐 쓰레기가 조금은 나올 거 아니에요. 그거 다 치우고 다 정리하고 가려고 했어요. 내가 일부러 물티슈도 하나는 그 싸, 짐 싸지도 않고 놔뒀어요. 뭐 혹시나 닦아야 될 게 생길까봐. 치우고 가라네요. 아, 그거는 뭐 오케이 상관없어요. 근데 계속 들락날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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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시더라고요. 아, 뭐 그것까지도 괜찮아요. 뭐 궁금했겠죠. 내가 이 년 동안 어떻게 살았고 내가 무슨 일을 뭐, 뭐 벽에다가 똥칠을 해놨는지 어떻는지 모르시니까 궁금했을 거라 생각하고 왔다 갔다 들락날락 그 아저씨들이 자꾸 막 그 문으로 나가려고 했는데 길막하고 있어도 오키도키 뭐 그럴 수 있다고 쳤습니다. 어쩌겠어요. 근데 이제 이사가 끝났잖아요. 그러면 저는 뭘 해야 돼요? 남은 보증금을 받아야 되죠. 남은 보증금이 얼마였냐면, 아니, 일단 저희 집 보증금이 사천만 원이었습니다. 사천만 원 중에 삼백만 원을 저 다음에 살 분이 냈어요. 계약금으로. 그 계약금을 저한테 줬습니다. 집주인이. 그럼 저는 삼백만 원 받았죠. 삼백만 원 받-, 받았고, 그리고 이제 삼천칠백만 원을 그날 이사하는 날 받았어야 됐는데 은행을 가야 된대요. 저는 뭐 계좌이체나 뭐 인터넷 뱅킹을 해주실 줄 알았는데 나는 그런 거 할 줄 모르니까 은행에 가야 된다. 아무 문제 없어요. 아, 은행 가서 하면 되죠. 뭐 은행이 뭐, 뭐 어디 뭐 지하철을 타고 가야 되는 것도 아니고 걸어가면 되는데. 그래서 은행에 갔습니다. 그리고 그때쯤에 이제 부동산도 왔어요. 부동산도 이제 뭐 복비를 받아야 되거나 뭐 그랬겠죠? 어쨌든 부동산이 와가지고 이제 같이 갔습니다. 부동산하고 집주인하고 저하고 같이 가서 에이티엠기 앞으로 갔어요. 근데 저는 뭐 계좌 이체는 한도가 없는 줄 알았거든요. 근데 다른 은행은 모르겠는데 국민은행은 한 번 계좌 이체 한도가 육백만 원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삼천칠백만 원을 받아야 되잖아요. 육백만 원씩 계속 인출을 했어요. 자, 육백만 원 인출, 그 계좌 송금 누르고 내 계좌번호, 제 계좌번호 치고 그 다음에 금액 누르고 비밀번호 치고 그 다음에 잉 지폐 세는 소리 왜 나는지 모르겠어요. 지폐 나오는 것도 아닌데 어쨌든 윙 소리 난 다음에 처리되고 영수증 발행 미발행 뭐 누르면 육백만 원 들어오는 거죠. 저한테 한 번 들어왔고 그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 했습니다. 그러면 삼천만 원 받았죠. 이제 칠백만 원 남았잖아요. 근데 이게 또 계좌 송금 한도가 그분이 그렇게 설정하셨는지 어떤지 모르겠는데 삼천이더라고요.
내 칠백만 원 어떻게 받아요? 그러면 이제 이게 한도 초과로 이체가 안 되는 거예요. 나는 이제 다른 집으로 이제 그 가야 되는데 이삿짐 아저씨는 아까 갔는데. 그래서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? 수표로 받았습니다. 일단은 칠백만 원을 뽑아야 되는데 그 칠백만 원을 그 뭐냐 한 번에 백만 원씩은 뽑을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십만 원짜리 수표로 백만 원 뽑고, 그 출금이죠. 출금 백만 원 뽑고 백만 원, 백만 원, 백만 원, 백만 원, 백만 원, 십만 원짜리 수표를 칠십 장을 받았어요, 제가. 저는 그래서 십만 원짜리 수표 칠십 장을 처음 잡아봤어요. 칠십 장이 두께가 한 이 정도 되더라고요. 무거워요. 그리고 뭐 누가 쓰지도 않았나 봐요. 새 거예요. 자, 그러고 집주인은 갔습니다. 그리고 이사를 하면서 이제 그 월세 얘기가, 월세 얘기를 하더라고요, 그분이. 월세를, 어, 한 달치를 더 내고 가야 돼, 이러는 거예요. 근데 제가 만기 날에 이사를 갔단 말이죠. 만기 날에 이사를 갔는데 왜 월세를 내냐. 나는 다 냈다 했더니 무슨 소리냐. 어? 십이월, 그 십이월 말부터 일월 말까지 살았으니까 그 월세 내고 가라 하더라고요. 뭔 소린가 싶어서 제가 계약서를 봤죠? 봤더니 선불이라고 돼 있어요. 그리고 저도 이사 오는 날에 남은 보증금하고 그 다음에 그 월세를 같이 내고 이사를 왔거든요. 그러니까 저는 선불로 따박따박따박 이 년 동안 스물네 번의 월세를 냈습니다. 안 냈다는 거예요. 어쨌든 한 달 살았으니까 한 달치 월세 내고 가야지. 그렇게 알아요. 그 부동산 오면은 다 그렇게 내라고 할 거야 하는 거예요. 제가 그러면 이체 내역서 다 뽑아드리겠다 얘기를 했습니다. 뽑아봐요. 그거 안 냈다니까. 내고 가야 된다니까. 제가 연말정산하면서 월세 그 이체 이천십팔 년 거를 내놓은 거를 찍은 게 있어요. 그거 찍은 거 하고 이천십칠 년 거는 없을 거 아니에요. 제가 작년에 연말정산하고 또 어디다 갖다 버렸겠죠. 없으니까 제가 인터넷을 켜가 노트북을 또 차에서 가져와가지고 노트북 켜가지고 핫스팟 해서 국민은행 들어가가지고 또 막 해서 이체 내역을 쫙 보여줬습니다. 보세요. 이천십칠 년 일월 삼십일일에 제가 이사를 왔는데 그날부터 하나, 둘, 셋, 열, 스물네 번 다 세어드렸어요.
자꾸 아니라는 거예요. 근데 옆에서 이제 이삿짐 아저씨들도 그러고, 그리고 그 집주인 남자분도 그 아저씨, 아저씨도 그러고, 계약서, 계약서에도 선불이라고 되어 있고, 뭐 스물네 번 냈으면 됐어. 뭐 나중에 뭐 이체 내역 다 확인해보면 되지. 그러니까 아니야, 어, 안 내고 가. 이 사람도 안 내고 가면 안 되지. 계속 그러는 거예요. 확인을 해줘도 아니래요. 뭐 어쩌라는 거예요. 아니요, 저희는 다 냈다고 낼 필요 없다고. 그 결국 그건 안 내게 됐어요. 뭐 그건 안 냈는데 이제 수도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여러분들, 제가 자취를 원투데이 해보는 것도 아니고 자취 꽤 몇 년 오래 했거든요. 저희, 제가 살았던 데는 다 두 달에 한 번씩 수도세를 내는데 수도세 얼마나 나오시나요? 한 한 달 반을 살았는데 수도세 사만 원 내고 가라는 거예요. 왜 사만 원이냐? 나는 그러면은 그 수도세 쓴 것까지 내는 것도 아니고 다 내는 것도 아니고 가는 거고, 그리고 이때까지 낸 게 사만 원을 내본 적이 없는데 왜 사만 원이냐 했더니 사만 원이래요. 벽 보고 얘기하는 기분 아시나요? 사만 원이래요. 그때는 진짜 더럽고 치사해서 제가 그냥 사만 원 현금으로 줘버렸어요. 근데 이게 그 주택이다 보니까 그냥 그 전체 사는 집 인원수로 그냥 나눠버리더라고요. 그래, 어쩌겠냐. 사만 원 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사가 끝났을 거 아니에요? 이사가 끝나고 나서 이제 저는 새 집에 이사를 와, 새 집에 와가지고 막 짐 정리를 하고 있었어요. 또 전화가 오네요? 또 뭘, 뭘, 뭘 얘기하려고 그러나 했는데. 비밀번호가 안 맞다는 거예요. 무슨 소리냐. 비밀번호 그대로다. 비밀번호 막 불러줬죠? 그거, 그거 맞지 않냐 했더니 안 맞대요. 그 왜, 그 도어락이 몇 번 틀리면 삐삐삐 소리 나면서 막 오류 생기는 거 있잖아요. 그러고 있더라고요. 옆에서 막 들려요. 그 전화기로. 근데 제가 그 사람한테 제가 어디로 이사 가는지 말을 안 했거든요. 근데 그 사람 성격상 그, 그 뭐 이삿짐 아저씨들한테 물어봤든 어떻게든 알아냈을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원래 살던 곳이랑 지금이랑 한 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돼요. 그러니까 뭐라는지 아세요? 오래요. 예, 그럼 여기로 와요. 거기 있다면서. 여기 와서 이거 해결해주고 가. 뭐 우리 어떻게 하라는 거야. 이거 지금 집에 들어가질 못하는데. 이러는 거예요. 저 비밀번호 제대로 말씀드렸고 그 비밀번호 맞습니다. 오늘 아침에 이사할 때도 제가 그 비밀번호 누르고 왔다 갔다 했어요. 아니 그게 그, 그거야 나는 모르겠고 이게 자꾸 틀렸다고 나오니까 일단 와서 해결하고 가. 멀지도 않잖아. 그 뒤로 아직 전화는 없습니다. 그 비밀번호가 맞았으니까 그 비밀번호대로 제대로 했겠죠? 아우 진짜.
이사썰이었어요. 여러분, 이게 모두 이사 당일 한 대여섯 시간 동안 일어난 일입니다. 칠백만 원을 십만 원짜리 수표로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? 수도세를 사만 원을 내고 제가 무슨 식당 하는 사람인 줄 알았어요. 네, 뭐 이사 썰은 사실은 그 이사하기 전에도 여러 가지 일이 있었어요. 너무나 많은 일들이 매번 일어났습니다. 이사썰은 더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면은 제가 뭐 실시간 방송을 켰을 때나 아니면은, 어, 아니면 뭐 또 썰로 이렇게 좀 풀어드릴게요. 평생을 못 잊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, 제가 오늘은 일부러 길게 찍은 게 이게 아마 설에 찍힐 거, 설에 올라갈, 그 올라갈 영상인데 여러분들 심심하실까봐 제가 정말 아무리 이해하려고 아무리, 어, 넘어가려고 해도 도저히 넘어갈 수 없었던, 정말 아무리 마음을 다스리고 그래 그럴 수도 있다라고 생각해도 그 도저히 그렇게 되지가 않았던 그 이사썰을 조금, 조금, 조금 풀어봤고요. 네, 여러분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비디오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